믿음은 전인격적이어야 됩니다. 지적이고 정적이고 의지적인 부분이 고루 조화롭게 갖춰야 되는 것이죠. 사람 신앙생활을 하는 거 보면은 치우칠 때가 있어요. 한쪽으로 치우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영적인 삶에 있어서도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치우치면 항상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우리 믿음은 항상 진리 위에 반듯하게 세워져야 되고 영적인 균형 감각이 날마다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향적으로 정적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있어요. 감정적인 것, 느낌을 중요시하고 뭔가 짜릿하게 영적인 황홀경을 늘 추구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찬양을 불러도 기도를 해도 예배를 드려도 그런 것이 충족되어져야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은 중요하고 좋은 것이지만 감정적인 것으로만 극단적으로 치우치다 보면은 대부분 그런 분들이 빠지는 데가 종교적인 신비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앞에서 뭐 신령한 것을 구한다고 하는데 너무 극단적으로 빠지니까 이 종교적인 신비주의, 은사주의, 뭔가 이, 이 오감을 이렇게 자극하는 것이 안 나타나면은 이게 은혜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 의지적으로 빠지는 데가 있어요. 실천적으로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거에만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행하는지 안 행하는지 자신도 그 행함에 있어서만 이게 잘 돼야 신앙생활이 잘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율법주의죠. 이 바리새파가 빠졌던 것입니다. 현대에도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힘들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주일을 지키나 안 지키나, 새벽기도를 오나 안 오나, 여기에 관심이 있고 이것을 하니까 나는 그 만족하고 또 사람들을 이것으로 판단하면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 진리 위에, 믿음은 무엇입니까? 지적이고 정적이고 의지적인 부분. 예, 가장 먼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언약. 그래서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백성이라고 해요. 신약의 성도들도 우리 말씀 앞에 우리가 지적으로, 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새로워지고 우리가 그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라나는 그 일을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균형 있게 말씀 위에, 진리 위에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그들을 이렇게 건져내 주십니다. 해방을 주세요. 구원을 주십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가게 하시고 이제 광야를 진행함에 앞서서 시내산에 도달해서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주시고 율례를 주시고 언약을 주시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을 체결하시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부동산을 살 때 계약을 체결하듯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어떤 조약을 체결하듯이 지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에 이런 계약, 언약을 체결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결혼은 무엇입니까? 성약이죠, 성약. 그냥 좋아서 만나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평생 헌신하고 평생 희생하고 평생 사랑하면서 살겠다라고 이 언약 가운데 하나 되어지는 것, 이것이 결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과 이 하나님 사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이와 같은 언약이 체결되어지는 것인데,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주시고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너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오고 그들은 멀리 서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나에게 가까이 오고 그들은 가까이 오지 말지며 백성들은 너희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모세와 함께 지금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열두 지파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칠십 명의 장로들, 그들만 데리고 지금 시내산, 성산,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으로 올라오라는 거예요. 맨 밑에는 누가 있어요? 지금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올라오는데 그 중에서 누구만 하, 가까이 오라는 거예요? 모세만. 오늘 이절 말씀을 보니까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오고 그들은 가까이 오지 말지며. 네. 그래서 모세만 가까이 오고 지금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과 칠십 명의 장로는 멀리 서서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멀리 바라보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깊은 임재 가운데는 모세만 대표해서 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은혜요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가운데 여전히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대표에서 모세만, 그리고 지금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과 칠십 명의 장로는 성산, 예루살렘 그 시내산까지는 올라왔지만 멀리 서서 경배하고 그 계약 관계를 체결하는 그 현장의 증인으로서 그들은 서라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중보자로 불러주셨어요. 여전히 모세도 죄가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데 그 중에 은혜로 모세를 이렇게 중보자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보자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이 모세가 예표하는 중보자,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중보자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영적인 관계가 날마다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이루신 그 구속의 이 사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는데 어디서 경험하는 거예요? 저 산자락, 산 밑에서. 시내산이 얼마나 높은지 모릅니다. 여섯 시간을 내 올라가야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높은 길인데 저 밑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이렇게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그 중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혼자서 나아갔지만 오늘 신약시대 때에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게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각 심령 가운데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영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우리가 이 땅에 어, 부름을 받고 세워짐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다시 백성에게 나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뭐 했다고 합니까? 전함에 전했다라고 해요. 전하니까 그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한 목소리로 응답했다고 해요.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뭐하리라? 준행하리라. 이 중보자의 역할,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의 가장 큰 사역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데 어떤 말씀을 전달해요? 모든 말씀을 전달해요. 내가 취사 선택하고 누군가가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 성경에 기록되어진 모든 계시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사역이 영적인 지도자가 해야 될 사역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 이것저것 이렇게 내가 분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것. 모세의 사역은 다른 데 있지 않았어요. 가장 중요한 사역은 여호와의 모든 말씀, 모든 율례를 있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사역, 그것이 그의 첫 번째 되는 중요한 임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그 사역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한 목소리로 응답했다고 해서 한 목소리로. 이것은 우리 오늘날 회의 석상에 만장일치로. 그러니까 목소리가 같다는 건 뭐예요? 마음이 같다는 거예요. 의견이 같다는 것입니다. 뜻이 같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모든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반응했던 것입니다. 잘 되는 교회, 바른 교회, 참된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내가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진 뜻으로, 하나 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쫓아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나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이제 밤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지금 이십 장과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걸쳐서 이제 십계명과 또 십계명에 대한 여러 가지 율례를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두로 전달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뭐예요? 기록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밤새 아마 기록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른 아침이 되어서 산 아래 내려가서 단을 쌓습니다. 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돌을 세웁니다. 돌기둥을 세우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젊은 청년들로 하여금 소를 잡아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도록 하는 것이죠. 단을 쌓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거예요.
이삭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았다고 했어요. 자기 아버지가 한 대로, 아브라함이 한 대로 그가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야곱도 그랬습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전달하고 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던 먼저 된 것이 뭐예요? 단을 쌓는 거예요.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로 나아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옆에 열두 기둥, 열두 돌로 기둥을 이제 쌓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이스라엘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그 자리에 있다고 나타내는 것이 상징적으로. 그래서 이 청년들로 하여금 소를 잡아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번제는 태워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다 뽑고 태워서 드리는 제사죠. 그리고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고 화해되어지고 화목되어지는 것을 이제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희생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화목제는 그 깨어졌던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되어지고 화해되어지고 회복되어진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이스라엘의 제사의 중심은 바로 번제와 화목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내 생명을 드리듯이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그것이 제사, 오늘날 예배의 중심적인 사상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제사죠. 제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화목하게 되어지고 화친되어지는 것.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이 소멸되어지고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열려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지금 이제 모세는 이 소를 잡게 하고 여러 양푼이를 가지고 그릇을 가져와서 피를 담아요. 피를 담고 절반은 그 제단에 뿌리는 것입니다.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지금 이제 밤새 적었던 언약서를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낭독하는 게 읽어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우리가 그 여호와의 말씀하신 모든 것을 따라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서약하는 것이죠. 그러자 모세는 그 피, 나머지 절반의 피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다 뿌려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피를 어디 어디 뿌렸습니까? 제단에 뿌렸고 백성들에게 뿌렸어요. 아까 제단은 뭐를 상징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피를 뿌리고 백성들에게도 피를 뿌렸던 거예요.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언약 관계, 계약 관계를, 지금 계약을, 언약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그 중심에 사인을 하듯이, 인을 치듯이 뭐를 친다는 거예요? 피. 짐승의, 거룩한 짐승의 피를 뿌려서 하나님께도 인쳐드리고 이 백성들에게도 이 인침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뭡니까? 이 관계가 바로 피, 생명으로 맺어진 관계라는 거예요. 이것은 생명을 다해서 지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언약을 깨면은 우리 생명이 위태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피는 생명이라고 했어요. 네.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제사로 나갈 수 없는 것이죠. 이 언약을 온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는 무슨 피라고 했어요? 언약의 피라고 했어요. 그래서 구약시대 때 지금 중보자로 모세가 서 있고, 그리고 희생제물로 짐승을 가지고 모세가 항상 서 있는 거예요. 이후에는 이제 제사장, 대제사장이 항상 제사장과 뭐가 있어요? 희생제물이 있어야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날마다 회복되어지고 하나 되어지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보면은 인간적으로 불완전한 거예요. 구약에는 계속 반복되어졌죠. 그래서 모든 제사, 이 제사장뿐만 아니라 제물이, 이 단이, 이 상징한 모든 제사가 예표하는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중보자로, 영원한 중보자로 오시고 그 자신의 몸을 영원한 희생 제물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죽으심, 그 부활 사건을 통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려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이죠. 더 이상 짐승을 잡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피로 인침을 받았어요? 예수의 보혈로 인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에게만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이 우리에게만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저를 볼 때, 여러분을 볼 때 얼마나 우리 안에 있는 죄로 인하여 탄식하고 얼마나 이래 의분이 거룩한 분노가 일으켰어요. 그러나 우리를 보는 순간 뭘 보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보혈을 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흘리셨던 그 보혈을 보시고 하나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다시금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말씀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십계명 그리고 거기에 따른 율례와 언약을 받았던 것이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언약 백성이 되었고 계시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광야의 인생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한 땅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과의 복된 관계 가운데 그들이 부름을 받았듯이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예수의 보혈로 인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복된 삶으로 구원으로 초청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는 내 생각, 내 감정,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것이 기준이 아니라 무엇이 기준이 되어져야 됩니까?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따라서 내가 순종하고 내가 준행하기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 사사기 시대 때 이스라엘이 타락했던 것이 뭐예요? 그 사사기 마지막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계시의 말씀을 쫓아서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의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와 같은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가운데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날마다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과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이고 은혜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구약의 백성들이 결코 엄두도 내지 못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주의 보좌 앞으로 주의 그 깊은 임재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또 내 안에 있는 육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믿음으로 내 육체를 쳐서 복종하는 일들이 우리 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불러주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곳에 우리의 사명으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